어우, 더워라 근데. 야야야야, 이게 뭐야? <laughs> 아, 이게 뭐야? 그냥 떼용. 야, 스프링 밟았냐? 나는 빠르게 가자. 아, 빨리. 나 빨리 내 그 풀 세팅을 착장을 해야지 마음이 편해질 것 같아. 뭔 일이야? 내 아이템 내놔.
뭐야?
야, 여긴 또 좀비도 왜 이렇게 많어? 아, 야, 이러면 얘 다 일로 오잖아, 나한테. 안 되겠다. 이거 차 버려. 이거 이쯤에서 차 버리고 도망가자. 잠깐만, 분명히 뒷문이 있었는데? 아, 여기 위에다. 잠깐만, 나 이러면은,
안녕하세요.
아, 나 얘 다 잡아야 되냐? 에반데? 야, 나 안 그래도 도끼 약한데, 씨. 야, 좀비 개 많아. 뭐야, 이거. 아, 이거 안 되겠다. 이거 안 돼. 이거 안 돼. 이거 그냥 강행 돌파해. 나 몰라. 어차피 여기 언저리에 있는 좀비 다 정리했어, 내가. 안 했어. 아, 못 찾겠다. 아, 씨. 됐다. 아, 됐다. 이제 카타나 두 개. 아, 마체테가 이제 없구나, 아예나. 이거 수리할 수 있는 아이템이라도 좀 찾아야겠는데? 아, 2층에 철물점 있으니까 2층 가서 좀 템 좀 팜 좀 합시다. 아, 여기서 올라갈까? 아, 여기서 올라가도 좀 힘들 텐데, 다시 가기가. 아, 일단 올라갑시다. 안녕? 이거 철물점이던가? 여기냐? 여기다! 어? 잠깐만, 아닌가? 철물점이 아니라 농사 관련 아이템 파는 것 같은데? 에, 다 됐고, 나 이것만 있으면 돼. 내가 한 번 수리를 했지 않았나? 안 했네? 이거 하나만 했네. 그러면 두 개 할 수 있겠다. 아, 수리해야지. 됐다. 오케이. 다시 마체테로 돌아왔다. 아, 그래도 이게 한두 마리씩 잡는 거는 마체테가 편하긴 해. 마음이 편해, 마음이. 뭔가 카타나로 한 마리 잡으면은 되게 손해보는 기분이야. 오케이, 여긴 옷가게인데, 아니야, 나 옷은 필요 없어. 어, 야, 너 등에 꽂고 있는 거 뭐야, 그거? 빵칼이야? 빵칼이네? 죽어라. 빵칼 맞니? 어. 야! 야! 아, 잠깐만, 나 이제 졸려가지고 데미지가 좀 안 들어가. 졸릴 땐 비타민. 비타민 어딨어? 아, 비타민 없냐? 잠깐만. 타임.
야, 근데 이제 힘들고 졸리니까 카타나로도 한 방에 안 나와. 아, 나 이거 자야겠다. 안 되겠다. 아, 자기 너 뭐야? 아. 왜? 아, 잠깐만, 여기 속 안 좋아? 아, 그럼 나 여기서 못 자. 아니, 왜 속이 안 좋지? 아, 내가 이래서 죽었구나. 여기가 안 좋구나. 잠깐만, 이거 큰일이다. 아, 나 이거 잘려면 어디서 자야 되냐? 아, 여기 위에 오니까 없어진다, 메스꺼움. 이 근처에서 적당한 방 같은 거 하나. 아, 수고하세요. 여기? 여기 뭔가 나쁘지 않은데? 됐다. 메스꺼움 안 생긴다. 자자. 아, 됐다. 씨. 웬만하면 잠은 2층에서 자야겠다. 아, 악몽 꿨어. 아, 수면제 없단 말이야. 잠깐만, 뒤에 문이 이렇게 빨리 깨져. 야! 버근감? 어이가 없네. 아니, 저 철문이잖아. 야, 뭐야, 이거 왜 이래? 왜 이렇게 많아? 이럴 때를 위해서 카타나가 있지. 예! 야, 편안. 넌 또 뭐야? 너는 내가 마체테로 잡아줄게. 이거 뭐야? 철물점이야, 뭐야? 술집? 아, 잠깐만, 이거 내 천이 없지? 아, 포도주로는 화염병 못 만들겠지? 오, 위스키다. 나중에 이 백화점 다 불태워버리고 싶어. 이 백화점이 활활 타는 모습을 보면서 엔딩을 찍는 게 내 소원이야. 아, 근데 이거 옷 머리가 있을 텐데, 스피포 인형 옷? 근데 왜 머리가 없냐? 아, 그 머리가 상징인데. 머리가 진짠데 여긴 뭐야? 미술관이야? 나 여기도 다 왔었네? 잠깐만. 근데 이게 전부야? 끝났니? 오케이. 일단 <laughs> 2층으로 갑시다, 그러면. 좀 이상하다? 아니야. 아직 2층엔 내가 보지 못한 것들이 많이 있잖아? 그지? 오, 여기 뭔가 좀 으스스해 보여. 뭔가 좀비가 조금 있을 것 같... 어? 여기는 뭘까? 여기 진짜 뭐지? 회의실? 모임? 이 방 구조가 왜 이래?
큰일 났다. 방송 시작 1시간. 루이빌 백화점 끝났다. 다 봤어. 잠깐만, 이러면 안 되는데? 어허, 내가 저번에 많이 봤었구나. 그냥 이렇게 될 거면 끝까지 할걸. 아, 왜 괜히 도중에 이상한 짓 해가지고. 아, 뭐 죽어서 그렇긴 하지만. 일단 차로 돌아갑시다. 여기 뭐지? 일단 차로 가서 좀 준비를 해야겠다. 이 백화점을 불태울 준비를. 모두 다 만들어. 이거 잠깐만, 화염병 만들었으니까 한번 써봅시다. 뭐 이렇게 좀 애매하게 나가냐? 이게 맞나? 잠깐만, 조금 더 안쪽으로 던집시다. 나 이거 다 불태워버리고 싶어. 얍! 잠깐만! 저거 왜 저래? 저기 그거 왜 그래요? 오오오오, 나 순간 그냥 앞으로 갈 뻔했어. 저거 안 되길래. 아, 안 탄다. 불이 꺼져 계속. 건물을 불태우려면 되게 오래 걸리는구나. 아, 이건 쉽지 않다. 이거는 쉽지 않다. 왜 이렇게 좀 내가 원하는 대로 안 날아가냐 이거. 이렇게 하고 됐다. 조금 애매하긴 하지만 아무튼 이렇게 루이빌 백화점 정보 끝! <laughs> 다 했다. 좀 허무하게 끝나긴 했는데 그래도 뭐. 아, 근데 진짜 완전 다 불태워버리고 싶은데 그게 화력이 안 된다. 조금 아쉽네 이거는. 뭐 아무튼 일단은 배고프고 졸리고 힘드니까 집부터 갑시다. 결국엔 이제 모든 갈만한 곳들은 다 털었네. 일단 뭐 루이빌에 있는 뭐 경찰서 털었고 병원 털었고 백화점 털었고 루이빌 밖에 있는 데도 다 털었으니까 그럼 뭐 이제 다 했어. 할 거 없어. 끝. 자, 이제 좀보이드 바닐라에서 뭐 루이빌도 다 돌았고 루이빌 밖에도 뭐 굵직굵직한 건물들은 다 돌았고 그 다음에 이제 할 게 딱히 없어서 이제 이거를 다른 게임으로 넘어가야 하나 아니면은 모드를 깔고 해야 하나 좀 고민을 하고 있는데 뭐 고민하고 다음에 다른 게임이든지 모드로든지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일단 좀보이드 바닐라는 여기까지 하고 뭐 그럼 끝낼게요. 오케이, 수고!